좀 쉬어야겠다. 좀 불편하긴 한데. 아니, 뭘 쓰는 거야? 악마? 아니. 에. 지옥의 화살인데, 이건 지옥의 화살. 극혐. 에이, 아, 제발 너 느려졌어. 망했어. 돌아와, 빙의된 갑옷. 빙의돼가지고 얼마나 강력하게.
자, 어디 게임이 어떻게 터졌는지 보자. 그 사람 아주 복 받은 사람이야.
왜? 나갔으니까?
돈을 아주 흠신나게 벌었을 텐데. 안 되겠다. 정신 차리고.
또 카톡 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서버 열었어? 그러면서.
아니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고 그냥 내가 이기지 못할 것 같아서 나가.
<laughs> 어.
<laughs> 인성질 개오지네 씨발. 조져버리겠어. 뭐야 이 녀석.
아, 저.
인성질도 종류가 아주 다양하잖아. Oh my god.
그리고 뭐가 있습니까?
Oh my god. 씨, 이거 뭐야? 응, 아니야. 왠지 알아? 오, 야, 아니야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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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 막 멋진 한 판, 그러니까 자기가 질 것 같을 때 인성질러가 멋진 한 판이군요 하면서 마지막 피.
어. 어.
아, 진짜.
됐다. 어, 됐다.
벌써?
갑자기. 야, 야.
야이씨. 이딴 놈한테 지면 진짜 개억울한데. 정상적이지도 않잖아. 인성질러한테 절대로 질 수 없지. 이건 내 사명을. 또 감전 써봐. 오케이. 감전 쓰면 끝나는 거야.